아,
네, MIX&PUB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믹스펍, 믹스펍 김희중입니다. 혹시 누구나 마실 수 있는 칵테일 한 잔 어떠신가요? 어, 칵테일을 한번 먹어, 먹, 먹어보고 싶지만 칵, 어, 가격이 너무 비싸서 못 먹거나 혹시 내가 직접 만들고 싶어서 도전을 해보려고 하지만 너무 힘들고 도구도 많이 필요하고 귀찮은 것이 칵테일입니다. 하지만 저희 믹스펍에서는 소주나 탄산수에 믹스, 저희가 만든 믹스를 넣고 섞기, 그냥 젓가락으로 섞기만 하면은 간편하게 칵테일을 즐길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소주나 여기 안, 안 그려져 있지만 탄산수랑 믹스를 섞으면은 이렇게 칵테일이, 칵테일 형태가 완성되는 그런 제품인데요. 어, 저희는 그 보통 칵테일 소주라고 인터넷에다 치면은 이렇게 막 뭐 아이스크림을 섞는다든지 막 여러 가지를 섞, 대충 자기가 마음대로 섞어서 칵테일을 만드는 방법이 있거나 아니면 아예 과일을, 과일 성분을 타갖고 만든 과일 소주 이런 게 많이 떠요. 하지만 저희는 어, 칵테일의 형태를 보다 리얼하게 전달을 해주고 싶어서 어, 섞는 형식으로 액상, 액상 형태의 그 용액을 섞는 형식으로 칵테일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품의 진척도는 믹스펍 블루, 블루 하와이안 칵테일이 완성이 되었고 어, 시월 말 학교 내에서 시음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어, 완성품이 아니라 이건 시제품이고요. 그리고 향후 계획에 시음, 시음회를 통해서 피드백과 시장 조사를 하고 또, 또 저희 팀원, 팀원들이 약간 이런 쪽에 전문적인 사람들이 없어서 식품, 음료, 유통 그리고 바텐더와 함께 미팅을 하거나 칵, 미팅하거나 같이 협업을 해서 칵테일을 개발할, 또 다른 칵테일을 개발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질문 세 가지를 저희가 꺼내왔, 제가 꺼내왔는데요. 경쟁 제품과의 경쟁력이 마, 많이 낮은 것 같은데 다 차별점이 있는가? 어, 다른 제품들은 보면은 뭔가 그, 그 깔라맛이라든가 소주에 타는 깔라맛이라든가 그런 걸 보면은 보통 맛의 중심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맛의 중심을 두면서, 어, 한층 더 넘어가 진짜 칵테일의 형태를 갖출 수 있도록 패키지 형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 그 용액이 든 그 포장지가 여러 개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여기, 여기처럼 주황, 여기 주황색 그 주황색을 내는 그 팩이랑 또 노란색을 내는 팩을 같이 넣어서 순서를 어떻게 하는지 설명서와 함께 넣어서 이런 똑같은 모양의 칵테일을 만들 수 있도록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믹스에 들어가는 내용물이 궁금하다는 의견이 저 어제 그 질문과 함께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현재 완성된 블루 하와이에서 보면은 주로 레몬과 파인애플 농축액, 그리고 파란색 칵테일에 주로 들어가는 블루 큐라소라는 파란색 시럽이 하나, 시럽이 들어갑니다. 저희는 그, 이걸 통해서 저희는 최대한 칵테일과 비슷한 재료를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판매 마케팅 계획은 어떻게 되나, 되나는 질문도 있었는데, 저희는 일단 믹스펍 에스엔 페이스북 페이지를 하나 만들, 만들긴 했어요. 아직 활동은 하고 있진 않지만 그 에스엔에스 페이지를 통해서 카드뉴스로 홍보를 하고 와디즈와 같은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에서 판매를 시작하고 거기서 인기를 얻게 되면은 편의점과 같은 소매업에 그 납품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질의응답 진행하겠습니다.
아, 발표 잘 들었습니다. 예. 그 아까 그 차별성에 있어서 먼저 저희가 질문을 할 수 없게 다 질문을 세 가지를 요약해 오셨잖아요. <laughs> 네.
네.
일단 거기에 대해서 일단 제가 보다가 질문이 생겼는데 그 아까 패키지를 좀 차별화시킨다고 보여주셨잖아요. 그 첫 번째 사진을 예로 드셨는데 그 주황색하고 노란색을 어떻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이 주황색이랑 노란색으로 나누어지는 이유가 그 농도 차이라든가 밀도 차이로 인해서 이게 나, 예, 이게 색깔이 나누어지거든요.
예. 그쵸. 비중차 같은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용액을 만들 때 그 설명서에다 그걸 써둘 거예요. 뭐 컵을 몇 개를 준비해서 이 컵에는 노란색 용액 넣고 이 컵엔 주황색 용액을 넣은 다음에 주황색 용액을 먼저 컵에, 마실 컵에다 따르고 그 다음에 노란색 용액을 살살 따라 넣어라, 이런 식으로.
그럼 재료에 그 비중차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넣을 때 섞이잖아요, 일단.
예, 넣을 때 좀 섞일 수야 있죠.
그러니까 아예 섞이는 게 아닐까요? 근데 저렇게 딱 보통 칵테일을 저희가 마실 때 보면 저렇게 생기는 이유가 비중차를 이렇게 가져가는 건데, 근데 저거를 일단 제가 차별성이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근데 그 재료의 어떤 성분이 다른 건지, 뭐 밀도나 그런 비중이 다른 건지, 왜냐면 소주는 똑같을 거잖아요.
네, 아 그래서 그, 그, 시- 그거, 그 믹스 자체의 농도를 다르게 해갖고, 예, 그렇게 할 거, 할 예정입니다.
예. 아, 그렇게 하실 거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보통 그 소주도 이렇게 아까 칵테일 소주로 비교 많이 해주셨잖아요. 근데 이것도 좀 다양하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 그쵸?
네,
예, 뭐 이십, 이십, 삼십 대를 타겟으로 했다면은 이십, 삼십 대들이 주로 좋아하는 칵테일을 많이 마시는 그런 선호도도 많이 조사하셔가지고 그런 것도 좀 차근차근 나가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